네, 앞서서 오십구 제곱미터 A타입은 선배님이 자녀가 한 명 있거나 신혼부부에게 추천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예.
자, 지금 보시는 칠십사 제곱미터 C타입은 자녀가 이 인 이상 있는 가정에게도 잘 맞을 겁니다. 자, 세대 내부 구성이요. 주방과 거실, 침실 세 개에 욕실 두 개, 거기에 알파룸까지 하나가 더 있거든요.
알파룸이요? 이야, 과연 어떤 구조일지 궁금한데요. 들어가 볼까요?
보시죠.
네. 야, 일단 넓어서 이 느낌 자체가 다르네요. 야, 이게 타워형 구조의 공간이군요. 그러니까 타워형 구조의 뭔가 세련된 분위기가 느껴져요. 네.
그렇죠. 물론 판상형 구조도 좋지만 타워형 구조의 경우에는 남향과 동향, 남향과 서향 이렇게 두 방향의 일조권을 모두 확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 두 방향에서 햇살이 쏟아지면 집안 분위기 자체가 밝아지겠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옆쪽을 보시면 안방을 만나실 수가 있는데요. 이 공간에는 파우더룸과 부부 욕실, 붙박이장이 제공됩니다. 네, 주방은 마찬가지로 발코니와 실외기실이 바로 연결돼서 동선을 효율적으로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자, 뒤쪽으로 보시면 통풍과 채광에 유리한 큰 창은 물론이고요.
예. 어.
지금 보시는 엔지니어드 스톤의 주방 상판과 벽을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고급스럽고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 구조가 참 매력적이네요. 안으로 쭉 들어와야 주방이 보이니까 약간 미로 찾는 느낌도 나고, 왜 그 비슷비슷한 구조의 질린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주부들 중에서 그 자기 주방 모습을 노출하기 싫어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분들한테 딱이네요.
네, 이곳이 침실 삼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곳이 방이고요. 이 안쪽으로 알파룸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이야. 와, 아니 보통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 같은 느낌인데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침실 삼에 알파룸이 있기는 쉽지 않거든요.
어, 전 처음 들어봤어요.
그만큼 공간 활용을 잘했다는 뜻입니다.
아.
자, 그리고 옵션을 선택하시면 위쪽에 보이는 벽 판넬형 시스템 선반과 슬라이딩 도어가 함께 제공되니까요.
네. 예. 음.
드레스룸으로 쓰시기 딱입니다.
그러네요. 야, 이거 애들이 이 안에 숨으면 찾지를 못하겠어요. 슬라이딩 도어로 닫아놓으면.
그렇죠.
예?
선배님? 가셨나요? 여기 계셨네요. 저 빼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 아, 미안해. 다른 구조는 또 어떤지 궁금해서. 근데 이 타입에는 클린 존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아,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조는 다르지만 특징은 똑같습니다. 자, 안쪽을 열어서 보여드리면 자주 입고 벗는 아우터나 외출하고 돌아와서 바로 옷을 걸어두실 수가 있고요.
음.
옆쪽에는 이렇게 의류관리기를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좋네요. 예. 자, 클린 존이 여기고 이쪽은 공용 욕실인 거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옆쪽으로는 침실 이입니다.
음. 아, 들어가 볼까요?
여기가 마지막 침실이군요.
네, 이곳이 바로 침실 이인데요. 게스트룸이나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정말 좋고요. 뒤쪽으로 보시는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선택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정말 저 아이 둘 키우는 집에 딱이겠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칠십사 제곱미터 C타입 만나보셨습니다.